여러분, 드디어 폭풍 전개의 시작입니다. 신데렐라 게임 97화에서는 그동안 감춰져 있던 윤유진 사고의 진실이 드디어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특히 윤세영의 변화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데렐라 게임 97화 예상 줄거리 시작합니다. 구치소 앞 잿빛 하늘 아래 윤세영은 한참을 멈춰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고 입술은 자꾸만 타들어갔습니다. 방금 지나친 최명지의 말 속에서 윤세영은 분명히 뺑소니라는 단어를 들은 듯 했습니다. 그 순간 떠오른 건 잊을 수 없는 어느 날의 사고, 그리고 윤유진의 얼굴이었습니다. 혼잣말처럼 윤세영은 뭔가를 중얼거리며 자신도 모르게 사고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그 혼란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주머니 속에서 진동하던 휴대폰이 현실로 그녀를 끌어당겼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이름은 신여진이었습니다. 윤세영은 망설이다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통화에서 신여진은 진실을 마주할 시간이 되었다며 그녀를 만나자고 했습니다. 조용한 신여진의 집, 무거운 공기 속에서 두 사람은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신여진은 조심스럽게 서류철을 넘기며 안에서 오래된 녹음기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녀는 녹음기를 재생했고 그 안에서는 과거 최명지가 했던 보험사 진술의 녹음이 흘러나왔습니다. 녹음 속의 최명지 목소리는 평소와는 달리 불안정했고 진술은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사고 당일의 상황을 설명하면서도 그녀는 일관성 없이 말을 흐리며 책임을 피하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윤세영은 녹음을 들으며 손끝을 떨었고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그녀는 믿고 싶지 않았지만 점점 선명해지는 진실 앞에서 눈을 돌릴 수 없었습니다. 신여진은 조심스럽게 윤세영의 반응을 살피며 이 사고가 단순한 교통사고가 아닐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유진을 해치려는 의도가 있었고 그 인물이 최명지 가까이에 있었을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한편 윤성호는 구치소 면회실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주어진 면회를 위해 그는 긴장한 표정으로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유리창 너머에 앉은 뺑소니 용의자는 초췌한 모습이었고 눈동자에는 두려움이 서려 있었습니다. 윤성호는 조심스럽게 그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자 용의자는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입을 다물라는 조건으로 가족의 안전을 보장받았으며 그 조건을 내건 인물이 최명지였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윤성호는 무거운 표정으로 그의 말을 들었습니다. 퍼즐처럼 흩어져 있던 조각들이 조금씩 맞춰지고 있었습니다. 그 무렵 구치소의 독방 안에서는 최명지가 불안하게 방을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날카로웠고 손끝은 계속해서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급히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어 윤성호와 신여진이 그를 면회했다는 사실을 듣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면회를 막고 가능한 한 빨리 용의자를 다른 구치소로 옮기라고 지시했습니다. 살인교사 혐의로까지 확대될 가능성을 막아야 한다는 절박함이 그녀의 목소리 속에 느껴졌습니다. 전화를 끄는 뒤에도 그녀는 방 안에서 한참을 중얼거리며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녹음 파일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사실을 떠올렸고 점점 상황이 자신에게 불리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밤이 되자 윤세영은 자신의 방 안에서 조명이 희미하게 깔린 침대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핸드폰을 손에 쥔 채 한참을 가만히 있었고 마침내 다시 그 녹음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녹음 속의 최명지 목소리는 차갑고 계산적이었습니다. 거짓된 따뜻함 뒤에 감춰진 두려움과 무언가를 숨기려는 기색이 명백히 느껴졌습니다. 녹음을 멈춘 윤세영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눈가에는 어느새 눈물이 맺혀 있었고 그것은 천천히 그녀의 뺨을 따라 흘러내렸습니다. 그녀는 핸드폰을 들고 신여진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메시지의 내용은 짧고 단호했습니다. 이제 자신이 직접 진실을 마주하겠다는 다짐과 그 진실이 무엇이든 끝까지 밝혀내겠다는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윤세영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기로 마음을 굳혔습니다. 감춰졌던 진실은 더 이상 잠들어 있지 않았습니다. 고요하던 수면 위로 떠오른 진실은 누군가에게는 심판이었고 누군가에게는 복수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진실을 끝까지 지키려는 자와 그 진실을 끝까지 밝히려는 자, 두 사람의 싸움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와, 여러분, 97화에서는 드디어 세영이 진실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최명지는 점점 더 코너에 몰리게 됐죠. 다음 화에서는 아마도 녹음 파일이 공개될 위기, 그리고 최명지의 마지막 카드가 등장할 수도 있겠네요. 지금까지 신데렐라 게임 97화 예상 줄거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98화 예상 줄거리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